복숭아 먹을래?
음, 딱딱하구나.
응, 딱복이야.
음, 딱복 좋아해? 별 다 떠? 뭐 부자네, 이주택자네.
어, 아기 집?
응,
<laughs> 내 집이 아니야, 아기 집이야.
응, 가도 내 집이 아니야.
은행집이야?
응.
아, 깜짝이야, 여보. 이제 깜짝 놀래키면 안 돼. 나 감자탕 먹고 싶어.
아, 감자탕 안 좋아하는데 왜 먹고 싶지, 감자탕?
아니, 나 진짜, 나도 원래 안 좋아하지.
내일 먹자고 하는 건데 나는 그걸 간파했지.
갑자기 왜 먹고 싶었을까? 여보, 근데 우리 십 년 동안 한 번도 먹은 적 없지?
처음이야.
여보, 혼자 마시니까 어때?
너무 심심해.
같이 마셨으면.
베리랑 같이 or berry.
짠. 뭐 먹을 거야?
나는 우리 베리.
나 아몬드 봉봉.
어디 있어? 어디? 아, 이거? 뉴욕 치즈케이크? Let's go for New York cheesecake.
그래. 여기 와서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먹는 사람이 어딨어?
왜? 뭐가 어때? 이거 이게 제일 맛있어. 이거는 전 세계 배스킨라빈스 다 있는 거야.
아. 예. 음, 잘 먹겠습니다.
해주세요.
음.
너 내가 잘 먹어서 좋지.
신남이 느껴졌어, 방금?
<laughs> 뭐 중학교 때 여자친구 없었어?
어. 저 여자친구 어딨어?
고등학교 때만 있었어?
그래.
모범생 아니네. 난 대학교 때 처음 사귀어봤어, 남자친구.
멈췄어. 됐어.
음.
오, 대박.
있어?
있다.
돈가스를 먹어서 배가 불러줘. 여보, 나 너무 맨날 화장을 안 하고 다니는 것 같아.
네.
음, 여보는 뭐, 뭐야?
난 콜드브루.
콜드브루 마시는 사람 처음 봤어.
왜?
<laughs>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지 않나?
왜?
너 좀 멋을 안 해?
아니, 콜드브루가 더 맛이 있어.
아, 그래?
어.
일단 디카페인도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마셔요. 대박이죠. 커피 마시니까 좋다. 아니, 근데 나 머리 매직하고 싶다.
응.
네일도 안 하고 머리도 안 하고.
어.
<laughs> 근데 내가 찾아보니까 다 못하더라?
음.
피부과 레이저도 못 받고.
어, 안 되지. 자, 우리.
아, 냉면 진짜 맛있겠다. 비빔냉면. 아니, 왜 먹고 싶은 게 계속 있냐? 아니, 맛있는 냄새 나. 참기름 냄새.
응, 응.
음, 비빔냉면이죠.
맞아요.
침 나오고요. 음!
응?
와, 새콤달콤 너무 맛있다. 근데 먹고 싶은 음식이 되게 대중 없다.
응.
찜닭 먹고 싶다가 돈가스 먹고 싶다가 복숭아 먹고 싶다가 냉면 먹고 싶다가.
형 엄마 아빠도 되게 좋아하겠다. 할머니 할아버지 다 그치?
아버님 막 엄청 좋아하시는 거 아니야?
좋아하겠지.
왜냐면 너무 기대를 안 하고 계시다가 알게 돼서.
응. 응. 장모님 장인어른도 좋아하시겠지?
응, 엄청. 너네 회사는 육아휴직이 뭐 기간이 얼마나 되니? 이런 거 한 번씩 물어보셔.
음.
<laughs> 되게 랜덤하게 갑자기.
음. 음. 되게 간접적으로 물어보는구나.
응, 응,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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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택근무하는 중인데. 아우, 속이 너무 안 좋아. 아.
와, 와, 진짜. 어, 빵 먹어야겠다.
빵을 먹고 안정을 되찾았어요. 아니 원래 체하거나 속이 보통 안 좋을 때는 음식이 안 들어가잖아요. 너무 신기한 게 계속 토할 것 같은데 뭘 먹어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먹고 나면 바로 좀 괜찮아져요.
그리고 지금 재택이라서 얼마나 다행인지 진짜 회사에 감사하고. 예! 맛있겠다. 어떡해. 음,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다. 마티는 오늘 회식이어서 저 혼자 저녁을 먹거든요. 근데 제가 퇴근 전부터 너무 이삭 토스트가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나 오늘 이삭 토스트 먹을 거다 했더니 마틴이 용돈을 보내줬어요. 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최고. 양배추 냄새가 너무 나서 맛있는데 양배추 냄새가 너무 싫어요.
저희가 다음 주에 괌 여행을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임신을 알게 된 이상 어, 좀 조심해야 되는 시기니까 어, 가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취-, 취소 수수료를 지불할 마음으로 알아보니까 그 임신으로 인한 취소는 면제 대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면제를 위해서 제출해야 되는 서류를 준비하기 위해서 오늘 그래서 이제 발급받아야 되는 서류는 임신 진단서 혹은 임신 소견서, 보통 발급받으시는 임신 확인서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단서 또는 소견서에 그 태아 및 임산부의 건강상의 문제로 항공여행이 불가하다는 내용이 꼭 포함되어야 한다.
베리가 잘 크고 있는지 가서 잘 보고 오겠습니다. 아, 기, 벌써 귀여운 것 같은 거예요.
그죠? 신기하죠? 여기 영양소 살짝 보이려고 하는데 우선은 다음번에 다시 좀 볼 거예요. 음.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이거 지금 다 먹고 싶은데 참고 남겼어요. 너무 돼지될까봐. 신기한 게 배가 하나도 안 불러요. 그러면 저녁 못 먹을 것 같아서 좀 참습니다. 왜 이렇게 맛있지? 아, 미치겠어.
오, 근무 중이었는데 카드가 왔다 그래가지고 직접 수령했어요. 너무 신기하네요. <laughs> 아기 엄마들은 다 가지고 있는 국민행복카드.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며칠 뒤에 병원에 갈 건데 병원에 가서 요 바우처로 결제를 하면 됩니다. 와!